안녕하세요. 공구더키 채널 더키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디월트에서 이번에 또 새롭게 레이저 레벨기가 출시됐다고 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름은 20V MAX 아토믹 그린레이저인데요. 모델명은 DCLE34031인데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배터리와 충전기가 들어있는 타입하고 그냥 bare tool 본체만 있는 타입으로 나눠지는데요. 배터리가 있는 타입은 뒤에 D1이 붙고 배터리가 하나라는 뜻이겠죠? D1이니까. 네, 그리고 bare tool은 N이 붙습니다. 일단 언박싱 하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가 그냥 케이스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 T-stack이라고 써 있잖아요. 우리 디월트 그 케이스 T-stack 시리즈 있잖아요. 그거랑 호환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그거 하나 참고해 주시고요. 네, 열면은 짜잔. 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본체, 설명서, 이 브라켓. 이 브라켓은 이제 여러모로 쓸모가 있어요. 철판이 돼 있어서 bare tool을 붙일 수도 있고, 여기에 집게가 달려 있어 가지고 꽂아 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또 여기다 bare tool 붙여 가지고 수평을 볼 수도 있고, 밑에 부분에는 삼각대, 우리 나사 두 가지 미니 삼각대, 뭐 대형 삼각대 다 쓸 수 있도록 여기 나사 구멍 두 개 다 나 있고, 그리고 여기 인치로 표시되는 눈금도 있고요. 센티미터로 표시되는 눈금도 있어요. 굉장히 다양하죠. 이거 꼭 필요한 액세서리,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타겟 플레이트, 충전기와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배터리는 20V 2.0A예요. 이 2.0A가 전동 쪽에서는 조금 작은 그 용량이지만 이 레이저, 그린 레이저 레벨에서는 요거를 충전해서 쓰시면 한 11시간 정도 쓸 수가 있으니까 괜히 이거 작은 거 넣어준 게 아니겠죠? 11시간이면 충분하잖아요, 여러분. 일단 이 기본적인 무게 0.9kg 정도 돼요. 1kg가 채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진짜 컴팩트하다는 그 아토믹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귀엽게 앙증맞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bare tool 사이즈는 150에 160에 110 정도의 사이즈를 미리입니다. 보이고 있고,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장착을 했습니다. 다이오드는 독일의 오스람 다이오드 방식의 레이저를 다 채택을 했고, 동급에서는 아마 최고의 다이오드죠. 그리고 이 그린 레이저인데요. 켜볼 건데, 네, 잠깐만 켜겠습니다.
네, 그린레이저 보셨죠? 이 그린레이저인데 가시거리가 한 40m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수광기 있잖아요. 저희 수광기, 빛을 받아주는 그 우리 리모컨처럼 생긴 이런 거 수광기 있잖아요. 그거 섰을 때는 100m 밖에서도 이 빛을 받아준다고 하니까, 와, 이게 이 max라는 말이 어울리죠. 예, 100m 밖에서도 어울린 그 빛을 받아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용 오차 범위가 또 중요할 텐데요. 10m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mm, 예, 플러스 마이너스 3mm가 10m 밖에서 오차 범위를 보이고, 수평이나 수직이 안 맞았을 때 깜빡이거나 꺼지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4도까지는 자동으로 자기가 이렇게 안에서 수평을 맞춰가지고 빛을 쏴줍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봤고요. 불을 끄고 한번 이거를 그 빛을 얼마나 밝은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일단 불 켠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 하나씩 켜볼게요. 1번. 네, 이 상면에 빛 이렇게 나갔죠? 이렇게 나가는 거고, 두 번째, 예, 두 번째가 여기 측면이네요. 여기 측면. 네, 이렇게 측면 이렇게 빛이 나가죠? 그리고 세 번째, 예, 전방에 있는 레이저가 이렇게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 포인터 보이시죠? 포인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양쪽에도 포인터가 있어서 사방으로 빛이 다 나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까 제가 이거 한번 불 끄고 한번 켜봤는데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즘에 또 코로나 풀려가지고 네, 홍대 클럽 가면은 이런 분위기, 비슷한 분위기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여기서 한번 간접적으로 느껴보겠습니다. 불 꺼주세요. 네, 아까 이거 브라켓 초반에 좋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네, 이 장착하는 모습을 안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장착을, 이렇게 자석이에요. 여기 이 부분에 네오디움 자석이 이렇게 레일처럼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게 철판인데, 철판에 그냥 철판으로 마무리한 게 아니고 여기에 코팅되어 있는 느낌의 판을 대줘 가지고 체결했을 때 이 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이게 아마 이 코팅판이 없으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움직이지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 코팅판 때문에 살짝 어느 정도 힘을 주면 이렇게 미세하게 좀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삼각대를 꽂으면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거고, 예, 브라켓이 있으면 브라켓에 딱 걸면은 이렇게 또 고정이 되는 거고, 벽에다가 박겠다, 이렇게 박겠다, 이렇게 박겠다 하시면 하나, 둘, 세 군데다가 이렇게 못을 박으면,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에 어느 정도 그 설명은 다 보여드렸고, 가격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게 시중에 지금 가격은 이렇게 세트 같은 경우에 그 배터리랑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는 세트 같은 가격은 한 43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고, 베어 툴 구성으로 할 경우에 한 38만 원 정도에 지금 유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 5만 원 정도 차이면은 배터리랑 충전기를 하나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연한 이 제품은 공구 렌탈 체험 서비스인 빌리오를 통해서 총 5분께 무료 체험권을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참여 방법은 화면 하단부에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요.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짧은 영상 봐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